자, <coughs> 호 에이씨 오분의 일이래요. 이거를 활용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자, 에이씨를 이 호를 활용하면 여기가 오분의 일이래. 그러면 이제 중심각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중심각을. 그러면 여기가 원주, 전체 원주의 오분의 일이니까 삼백육십의 오분의 일이 되겠죠? 오, 칠에 삼십오. 여기가 칠십이 도가 되겠네. 근데 보세요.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을 연결을 해봅시다. 자, 에이씨에 대한 이 원주각, 자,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을 하면 칠십이의 반절이니까 삼십육이 되겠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제 여기가 에이씨가 호 A가 사일 때 지금 원주각이 삼십육이죠. 자, 사일 때 삼십육이면 자, 비디가 몇이래요? 삼이죠. 삼일 때 그 원주각은 뭡니까? 여기가 나오겠죠. 자, 그걸 찾아봅시다. 사일 때 자, 원주각 삼십육이면 삼일 때 x냐? 그러면은 사 엑스는 삼십육 곱하기 삼이 되니까 자, 구, 사, 삼십육, 사, 삼십이, x는 몇 도가 돼요? 음, 사니까 사로 나누면은 사, 구, 구, 삼, 이십칠이 되겠죠. 자, 여기가 이십칠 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리해보면 이십칠 도, 삼십육 도야. 그치? 자, 이십칠 도, 삼십육 도. 자, 연결해보면 어떻게 돼요? 마지막으로 음, 여기가 연결해보면 여기가 이십칠 도고 여기가 삼십육 도가 나와버렸지? 그럼 이제 이 삼각형에서 나오겠죠. 백팔십에서 삼십육과 이십칠을 빼주면 되겠죠? 삼십육에서 이십 더하면 육십삼이니까 백팔십에서 육십삼을 빼면 자, 백십육 도가 되겠네. 오케이?